왜 뒤쪽으로 갔어? 뒤쪽으로 갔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도로 중앙선에서 일자로.
도로에서.
오야, 나 죽어 진짜. 나 죽을 뻔했어. 아파 죽겠네 이거. 이놈의 인기란. 김블루 한 번씩 만져보겠다고요 이놈들이. 다시아를 타고 이 도로를 왕복할 거예요. 살아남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도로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알았죠? 아, 나 죽이고 싶지 않은데. <laughs> 도로를 벗어나면 안 돼. 그게 룰이야. 오, 오, 오! <laughs> 잘 살아남는데? <laughs> 오케이, 6명. 김블루의 차를 피하세요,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면
문상과 링사이드 스킨을 드립니다.
개꿀? 우와, 한 명만 더 죽인다. 나 라스트 한 명. 라스트 한 명. <laughs> 라스트 한 명. 라스트 한 명. 아, 저런, 2명이 죽어버렸어요. 자, 여러분 일로 모여요. 올라오지 마. 내려가, 내려가. 뭘로 이제 더 솎아낼까? 모아서 화염병 던지라고? <laughs> 쓰레기야. 진짜 완전 쓰레기야 진짜. 내가 연막을 들고 올게 얘들아. 연막을 또 들고 와서 연막에다 사람들 넣어두고 내가 무작위로 총을 쏘는 거야. <laughs> 그래, 사랑해.
사람 죽일 생각에 좋아 미쳐버리는 김블루님.
<laughs> 전혀 전혀 아니에요.
시청자를 어떻게 죽여야 제일 잔인한가인가요?
<laughs> 전혀 아닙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본질을 못 알아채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어떻게 기쁘게 해드리. 오! <laughs> 저런, 2명이 죽어버렸어요. 내가 이제 여러분들 연막을 던질 거예요. 네, 연막을 던질 건데 그 안에 다 들어가시면 돼요.
와, 스킨 멋있다, 무기 스킨.
아시겠죠? 제가 화염병 <laughs> 던질 건데 꼭 살아남길 바래요.
살려주세요. 아니,
다 살 수 있어.
빨간색.
연막 안에 들어가! 꼭 살아남길 바래 얘들아. 별로 안 죽네? 잘 사는데? 몇 명 안 죽었어. 진짜 겁나 몇 명 안 죽었어.
시청자들을 기쁘게 죽이는 김블루.
자, 여러분들 다들 살아남으셔 주셔서 너무나 기쁩니다. 이제부터 원이 멀기 때문에 여기 주유소까지 달리세요.
사랑해요.
블루님 사랑해요.
그래. 너희들은 하는 말 할 수 있는 말이 그거밖에 없네. 거의 한 3년 동안 똑같은 얘기만 해. 팬 만날 때마다.
싫어하면 쏠 거잖아요.
당연하지. 이번엔 뭐 할까 얘들아? 얘기 좀 해보자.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차 있다고? 고맙다. 너 탈래? 타라. 가자 가자.
빨리 와 얘들아. 늦으면은 다 죽어.
안돼.
물에서 익사하기? <gasps> 아이디어 개 좋다 너희들. 물에다가 다 넣어두고 내가 두더지 잡기 하는 거야.
형 잠시 붕대 좀요.
두더지 잡기를 하는 거야. 아이디어 겁나 좋다. 자, 여러분들은 절 따라옵니다. 물로 갈 거예요. 어우, 저 무서운 것 봐라. 잘 뛰어오는데? 자, 물에 들어가. 공포정치하기 전에 빨리 들어가. 데려라, 너무 멀리 가지 마. 가지 말라면 좀 가지 마. 가지 마. 어? 자, 물 두더지 잡기를 할 거예요.
공짜 워터파크.
내가 그만할 때까지 쏠 거예요. 한 3명 죽일 거야. 3명. 자, 3명, 3명. 아, 2명이 죽어버렸어요. 5, 4, 3, 2, 1, 땡. 자, 뚝배기 보이면 가는 거예요. 가는 거야, 하나. <laughs> 둘. 하나 더, 하나 더. 야, 안 죽네. 어디서 지금 <laughs> 상자에 숨어있어. 한 명 더, 한 명 더 죽인다. 어디서 지금? 오케이, 일로 와. <laughs> 너무 재밌다. 한 3명 죽일 거야, 3명. 자기장 일단 들어가자. 자기장 안으로 들어와. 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다 치는 거야, 멍청이들아. <laughs> 지들이 치이고 있어. 안녕. 왜 다 치였을까? 자기들이 와가지고 탈라 벗기 귀찮아가지고 죽은 거겠지, 그지? 내가 잘못 왜 죽어가지고 고생이야. 뭐 할까 이번에는?
예.
너의 생각은 어때? 옆에 탄 친구야.
수류탄 던져놓고 피하게 하죠.
<laughs> 수류탄 가놓고 피하기?
양아치니?
너 쓰레기야? <laughs> 나는 그렇게까지 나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자고? 괜찮은데? 주먹 다짐 하자고? 아, 너희들끼리 싸워가지고 <laughs> 참참참 참참참 괜찮은 거야. 참참참 해야겠다.
시청자를 어떻게 죽여야 제일 잔인한가인가요?
<laughs> 전혀 아닙니다. 물에다가 내가 두더지 잡기 하는 거예요. 참참참을 할 거예요. 참참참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알려줄게요. 자, 왼쪽, 중간, 오른쪽이에요. 참, 참, 참 하면 이렇게 꺾을 거야.
이렇게 됩니까? 이렇게?
그렇게 하면 돼. 참, 참, 참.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왼쪽을 꺾었지. 그건 죽는 거야. 같은 거 하면 죽는 거예요.
다들 알겠어?
다 한 번씩 할 거야. 그래서 아, 전혀 공포스럽지 않아 얘들아.
아, 무섭다, 무섭다. 공포해, 무섭다.
걱정 마. 친구, 참, 참, 참. 아, 좋아. 앉아. 참, 참, 참. 오, 앉아. 참, 참, 참. 오, 앉아. 참, 참, 참. 오, 뭐야 이거. 총알을 피해.
봐주세요, 봐주세요, 봐주세요.
<laughs> 너 한 번 더 해. 너 한 번 더 해. 너 한 번 더 해. 이거를 마3의 속도로 피한다고? 쩌는데?
폐기다, 폐기, 폐기.
자, 참, 참, 참.
아, 오케이. 너 아까 시범 조교.
이걸?
넌 죽으면 안 된다. 넌 시범 조교였잖아. 참, 참, 참. <laughs> 오케이. 참, 참, 참. 참, 참, 참. 오케이. 참, 참, 참. 어?
타이머입니다.
넌 늦었.
아, 죽었다.
오케이. 참, 참, 참. 오케이. 참, 참, 참. 오케이. 자, 일단 in 할 거예요. 서클 in에서 만나요. 알아서 in에서 만나.
세요. 거기 아이씨.
자, 여러분들 지금 할 거는 OX 퀴즈입니다. OX 퀴즈.
어.
O면은 안에 들어가고 X면은 여기 있으면 돼요. 에이, 첫 문제니까 틀리면 죽는 거야. 무튼 죽는 거야. 자, 김블루의 생일은 2월 13일이다. OX. 따라다라다따 5 4 3 2 1.
이런 거 물테이가 짱입니다.
미친 거 아니야? 내 생일 2월 13일. <laughs> 빨리 들어가, 빨리. 내 생일 2월 13일이야. <laughs> 이 인간들이. 난 너희들을 믿었거늘.
애교 부려 저희.
다 틀려? 오케이. 몇 명 살았니? 하나, 둘, 두 명. 오케이, 일로 와. 나 깜짝 놀랐어. 두 명에서 죽을 줄은. 이래서 집단 심리가 문제예요. 집단 심리가 문제예요. 다들 안 들어가니까 아닌가 해서 안 들어갔다가 다 죽은
근데 저도
이게
거야.
몰랐어요.
무엇이라 키읔.
<laughs> 그럴 수 있어.
죄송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내 생일은 그렇게 자랑을 많이 했는데 못 알아준 게 마음이 슬펐어.
저희 형님 생일도 모릅니다.
그래, 그렇게 제일 쉬운 문제로 냈는데. 둘이서 뭐 하고 싶니?
저 체력이 없어요.
어차피 둘 중에 맞다이나 한번 떠.
저도 체력이 없어요.
둘 다 체력이 없어? 이리 와봐. 한 명은 이거 먹고 한 명은 이거랑 이거 먹어.
예요?
둘 다 피 채워. 만피 채워 일단.
감사합니다.
둘이
저기 rating이 어떻게 되시죠?
저 1700.
1700.
아유, 그냥 이기겠네요, 제가.
너는 몇인데?
아유, 제가 이기겠어요. 아유, 1900입니다.
1900. 1900이 점수냐? <laughs> 그건 자랑이다, 자랑이야. 다이아도 안 되는데.
<laughs>
<laughs> 둘이서 주먹 싸움 하고 싶냐?
되자! 맞짱 뜰래요.
<laughs> 맞짱 뜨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필드는 여기 전우들의 시체 위다.
아유, 뚝배기 없어요.
자, 오케이.
뚝배기 없네요.
자, 3, 2, 1, 파이트! 싸워! 빠밤빰. 자, 딱 방심하면 안 되죠? 조져요, 조져요. 저러다 조져요. 빠바빠. 오, 저런 멍청한.
야, 야, 야!
가만히. <laughs> 빰빠라바밤. 빨리 싸워. 뭐 하는 거야? 빨리 싸워. 아빠라바밤. 맞아버렸어. 멍청한. 1700다리한테 질 거야? <laughs> Rating 1700다리한테 질 거야? <laughs> 이거를 마하 3의 속도로 피한다고?
야!
축하한다. 너는 지금 바로 내가 스킨 코드 보내줄게, 이메일로.
네.
너 나랑 주먹전 한번 뜰까? 너 좀 하는데? 1700다리한테 주먹전 질 수 없다. 들어와라. 들어와라! 자식! <laughs> 어디서 지금 고생했다. Good. 아, 근데 진짜 어떻게 내 생일을 모를 수 있어? 야, 너무 슬프다. 너무 슬프다. 너무 슬퍼.